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오 주차 VOH 뉴스입니다. 이번 이천십삼 학년도 총학생회 선거에서는 단선으로 출마한 휴먼 선본이 칠십 퍼센트 상당의 지지를 받고 당선이 되었습니다. 조현진 기자가 휴먼 선본의 당선자를 만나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
지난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진행된 총학생회장 투표에서 총 오십사 퍼센트의 투표율 중 칠십이 퍼센트의 찬성표를 받고 당선된 휴먼선본의 총학생회장 최찬희 씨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선 되게 축하드리고요. 당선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네. 어, 우선 제가 학교 다니면서 보지 못했던 상황이었어요. 사실 무조건 경선이라는 생각으로 선거를 준비했었고 어, 저희도 예상치 못하게 단선이 되다 보니까 좀 더 조심스럽고 그랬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저는 반대표가 어, 많게는 천오백까지 예상을 했었었는데 정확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천이백구십 명의 학우분들께서 반대를 해주셨고 칠십이 퍼센트의 지지로 찬성을 받았는데 어, 그 반대하신 분들도 찬성할 때까지 더욱 열심히 노력하는 총학생 이끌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당선 정말 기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이번 총학생회장을 준비하시면서 학교가 당면한 가장 큰 문제가 어떤 거라고 생각하셨어요?
올 한 해 동안 중앙운영위원으로서 있으면서 부총장님이랑 간담회 할 때도 학교에 그 개발에 대한 마스터 플랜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큰 학교면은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그 큰 플랜 속에서 하나하나 수정을 하고 계획을 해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없어서 저는 그 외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좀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러 가지 공약을 발표하셨는데 그중에서 우리 학교의 발전을 위해서 가장 시급하게 추진돼야 할 공약이 어떤 거라 생각하세요?
이제 인프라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길, 어, 그런 것들, 지금 학내에 직면해 있는, 어, 좀 시설들이 굉장히 쓸모없는 시설들이 많이 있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꼭 개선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학교의 발전을 위해서 교육, 등록금 이런 건 당연한데 그 외적으로 특별하게 무언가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 앞으로 학교가 쭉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그 이후에도 계속 있을 건데 이 아직까지도 없는 그 계획, 이 계획이 좀 빨리 있어야 학교가 일 년, 일 년 지나가도 계획, 그런 철저한 계획 하에 이렇게 총학생회가 일 년, 일 년 바뀌어도 그런 계획들은 학교에서 지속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계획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 년이라는 임기가 좀 짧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임기 내에 이것만은 꼭 성사시키고 싶다 하는 공약이 있으신가요?
학내 공원화의 일부로 이제 시작점을 제가 도서관 사거리부터 민주광장까지로 제가 이제 좀, 왜냐면 학교 전체를 다 이렇게 고치는 거는 아무래도 시, 시기나 비용이나 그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일 차적으로 도서관 사거리 중앙에 조경을 꼭 설치를 어, 하고 싶습니다. 예, 실제로 민주광장에서 기숙사 쪽을 바라보시면은 엄청나게 그 넓은 넓고 긴 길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거기가 굉장히 휑하다는 느낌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간 정도에서 시선을 차단해줄 무언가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거는 일 년 내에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을 좀 얘기할 생각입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학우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세요.
네, 제가 선거 준비하면서도 항상 강의실 방문해서 좀 이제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이 있었어요. 제가 안산의 바람은 멈추게 할 수 없지만 뭐 내년에 총학생회장이 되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말이 있어요. 이익, 금전적인 이익, 장학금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저한테는 전혀 없고 어, 그 총학생회장이라는 자리에서 한양대 ERICA의 위상을 드높이는 일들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천십삼 학년도를 이끌어갈 휴먼 총학생회장 최찬희 씨의 말씀을 들어보았습니다. 앞으로 우리 학교가 더욱 발전되길 기대해봅니다.
이번 이천십이 학년도 이 학기 국가장학금과 관련하여 한 학생이 피해를 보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학교 측이 학적 정보를 제공하는 과정에서 실수를 한 것으로 여겨지는데요. 김경훈 기자가 자세한 소식을 취재했습니다.
한양대학교 전자시스템공학과에 진학 중인 김모씨는 이천십이 학년도 이 학기에 국가장학금 관련 문제에 대해 곤혹을 치렀습니다. 졸업 연장자, 즉 구 학기 이상 재학 중인 학생들은 국가장학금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김씨가 학기 초 국가장학금을 받을 때까지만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김씨는 학기 도중 장학팀으로부터 졸업 연장자는 국가장학금 지급이 안되니 받은 돈을 다시 현금 납부하라는 어이없는 일방적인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국가장학금 받은 칠십만 원을 통장으로, 현금으로 보내달라. 예, 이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 처음에는 제가 지금 취업 시즌 관계로 굉장히 너무 바빠서 이게 따로 신경을 쓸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좀 묻힌 상태로 계속 그렇게 질질 끌다가 이제 와서 갑자기 받았는 게 이제 칠십만 원을 환급하지 않을 경우에는 학기 등록을 취소하겠다. 이렇게 갑자기 나, 그렇게 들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등록, 이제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해야 되는 입장인데 갑자기 그렇게 나오니까 굉장히 당황스럽죠.
현재 국가장학금은 학생이 재단에 신청을 하면 학교 측에서 학적과 신상 정보를 재단에 넘겨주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김 씨의 경우 장학금을 받을 수 없는 자격임에도 학교 측은 이를 제대로 처리하지 않고 재단에 정보를 전달해 돈을 받도록 했습니다. 잘못된 일 처리도 문제이지만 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학교 측의 미숙한 행정 처리로 인해 빚어진 일임에도 책임을 전적으로 학생에게 떠넘기고 있는 것입니다. 또 김 씨가 이에 대해 문의를 요청했지만 다시 연락을 준다는 말만 남긴 채 휴가를 가는 등 학생들이 처한 상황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장학금 관련 문제는 학생들에게는 학교 등록을 할 수 있나 없나가 걸린 큰 문제입니다. 따라서 학교 측은 앞선 사례와 같은 미숙하고 무책임한 행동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를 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대방송국 김경훈 기자였습니다.
지금까지 십일월 오 주차 브이오에이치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감사합니다.